안녕하세요 여러분, 현우입니다. 여러분 커피와 빵 좋아하세요? 저는 커피를 진짜 좋아해서 이렇게 매일매일 커피를 좀 마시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커피 얼만큼 좋아하세요? 저는 커피를 좋아하기도 하지만 진짜 관심이 실제로 너무 많아가지고 바리스타 자격증 이 급, 일 급을 취득을 해놨는데요. 그만큼 커피에 진심인 제가 여러분들께 귀가 솔깃할 만한 좋은 이벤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이공이삼 서울 카페 베이커리 페어 시즌투가 학여울 SETEC에서 팔월 삼십일일부터 구월 삼일까지 개최된다는 소식인데요. 이천십이 년 키텍스에서 첫 회를 시작으로 일 년에 네 번씩 개최가 되었고 여태까지 총 이십오 회가 개최된 전시입니다. 올해에는 이백오십여 개의 업체 그리고 무려 삼백오십 개의 부스가 설치되면서 굉장히 큰 규모를 자랑하는 전시인데요. 커피, 디저트, 베이커리, 아이스크림, 젤라또 등 품목 역시 다양해서 여러분들이 볼거리와 먹을거리가 굉장히 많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저희가 현장 분위기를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예전에 개최가 되었던 카페 베이커리 페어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. 여러분들 영상으로 함께 보고 오시죠.
네, 아직 이른 시간이라고 할 수 있죠. 아직 열한 시이기 때문에 좀 이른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함께.
한번 요거 한번 뭐 좀 저장해 두셔가지고 그대.
여러분들 카페 베이커리 페어 영상을 직접 보고 왔는데요. 아, 보기만 해도 진짜 <laughs> 너무 재밌어 보이더라고요. 제가 학여울 SETEC에서 열리는 카페 베이커리 페어 시즌투에 정말 가보고 싶은데 혼자 가기가 좀 그래서 누구랑 같이 갈까 하다가 저희 배우 김성경 씨와 함께 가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께 인사 먼저 부탁드릴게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배우 김성경입니다.
성경이가 평소에 커피를 진짜 달고 사는 편인데 하루에 막 세네 잔씩도 마시고 엄청 많이 마시잖아.
아,
그래가지고 커피를 진짜 좋아하는 편이어서 이번에 같이 가면 좋겠다 싶었는데 음, 진짜 같이 가면 좋겠다 싶었어.
어, 네. 네, 저는 하루에 커피를 한 잔 이상 마시지 않으면 하루가 시작되지 않는 기분일 정도로 커피를 너무 좋아해요. 빵도 너무 좋아해서 커피랑 빵이랑 같이 먹으면 그만한 행복이 또 없는 것 같아요.
아, 그쵸.
아,
약간 국룰 느낌이죠? 팔월 삼십일일부터 구월 삼일까지 하니까 한번 우리 날짜를 맞춰서 꼭 가보자.
아, 너무 가고 싶다.
오늘은 팔월 삼십일일부터 구월 삼일까지
SETEC에서 진행되는 서울 카페 베이커리 페어 시즌투에 배우 현우와 저 김성경이 함께하니까요. 다 같이 서울 카페 베이커리 페어에서 만나요.
여러분들 저희 보시고 싶으시다면 학여울 SETEC에서 열리는 서울 카페 베이커리 페어 시즌투에서 만나도록 해요. 그럼 여러분 안녕!
안녕.